자 김지 선수가 19. 예 좌변을 일단 받아야죠 예 거기는 받아야 됩니다 예 그거는 워낙에 큰 자리고 패감으로 지금 대가를 얻으면 되거든요 자 왕쩌진 선수는 글로비스의 세계 대회에서 준우승까지 했던 선수입니다 99년생이죠 네. 네. 99년생이니까 음지보다는 뭐 여덟 살 많은 선수고 신민준 선수하고 동갑입니다 신민준 중국에서 그 원래 쉬자양하고 자오천이보다 더잘 나갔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먼저 세계대회에서 이름을 알렸던 선수인데 지금은 이제 쉬자양하고 자오천이가 조금 더더 더, 예, 이름을 더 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대가를 그냥 막, 막는 정도로 했거든요. 어 따냈어. 그것 도 일단 받은다 여기 애매한데 이거를 따내 가지고 일단 해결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이거 이거 빵 따내면 워낙 자체로도 두터운 자리이기도 하고, 예, 따내네요. 이거, 맞습니다. 예, 이거 두면 지금 끊을 수밖에 없어요. 예, 끊을 수밖에 없는데, 자, 문제는 여기가 붕 떴죠? 요 흙이 엄청 약하니까, 은지가 이거 공격하면 될것 같습니다. 어, 아, 은지가 글로비집에 주무승한 선수한테 이렇게 잘두나요 이거 이기면은 제가 지금까지 김은지 해설한 선수 중에서 제일 센 선수하고 둔것 같은데, 현재 실력으로. 옛날에 잘 뒀던 거 말고 현재 실력으로 제일, 선, 제일 센 선수한테 사냥, 이기는 거 같아요. 3, 이 선수보다 더센 선수가 누가 있었나? 다섯, 여섯, 일곱. 왕쩌진을 이기면은 거의 뭐 최전급인데. 예. 이거는 정말 센 선수하고 두는 거거든요. 예, 은지 입장에서 본다면 진짜 센 선수하고 두는 하나, 겁니다. 2. 왕쩌진 이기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중국의 초 인류 선수들하고만 남은 거니까. 예, 이제 자꾸 이렇게 센 선수들한테 이기면 이제 진짜 센 선수들이 두자고 해요, 또. 그러면 이제 바둑이 계속 느는 거죠. 예, 바둑을 이렇게 네. 늘수 있을 때딱 이렇게 그 기세 타는 게 좋은데, 은지가 이제 그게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죠. 붙이니까 예, 지금 거, 여기 끼울까봐 그런 거같아 여기 지금 당장 끼워도 지금 사실 네. 흙이 곤란했거든요. 여기 끼우는 수? 근데 이제 은지가 이 붙였는데, 이건 뭐 여기서 이때 보면 좋겠는데? 저, 예, 들여다보는 것도 지금 선수고. 아우, 그래도 아주. 나있습니다 타이밍 좋아요. 크 이을 수밖에 없는데. 야, 이게 그거 단수 치고 있겠다는 얘긴데 하, 그것도 아깝죠, 좀. 예, 좀 아깝습니다. 근데 아까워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안, 안둘 수가 없어요, 그거를. 음. 하나, 둘, 셋, 넷, 다 이유 잊고 나서, 받아야 되잖아. 이거 젖히면은 일단 집으로 이게 뭐 엄청 이동하냐? 여기 지금 화변이 열 집도 넘게 하는데, 이거 지금 젖히는 거 자체로 흑집도 줄고, 그리고 이게 아직도 못 살아있으니까, 요패젖지만 이건 완전 꽃놀이 패로 이용해가지고, 이쪽에서 대가를 톡톡히 얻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림 아주 좋아요. 그거 지금 젖히는 게 너무 짭짤해. 인간적으로 그거 한 방이 너무, 너무 짭짤하잖아, 짭짤해도. 음. 이거 늘면 늘려 어놓으면또 여기 빠지는 것도 선수예요. 여기 사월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 와중에 하나 둘셋 음. 아주 좋은데 넷, 다섯 여섯 어한칸 뛰어서 예 연결하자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눈목자로 가르면 연결 안 되죠. 여기 눈목자 가르 면 그리고 여기도 지금 두단 말아가지고 백이 두면 여기서 엄청히 덥볼 수 있어요. 일단 먼저 한방 때렸네. 예 일단 공격 공격하면서 이쪽에 약점이 지금 있, 있으니까 이쪽이 지금 다 두텁거든요. 여기가 단수 치고 있는 거다 선수니까. 둘, 그러니까 이거 지금 갈라가지고 이거 지금 네. 대마 몰아가는데 박기가 아주 괴롭습니다. 네. 야 완전히 뭐 집은 많다라고 우기지만 집이 또 월등히 많은 것도 아니에요. 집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뭐저 살기만 하면 100% 이겼어 이런 그림이 아니란 얘기죠. 다섯, 네, 고향한 가지 드거 좋습니다. 예, 지금 이 대마가 걸렸어요. 이게 죽지는 않을 것 같지만 엄청 손해 볼것 같아. 그리고 나와서 여기 당장 끊기만 하더라도 이쪽 다죽는데 여기. 흑이 지금 난리가 난게 여기 단수치고 이거 있는 것도 백이 선수고 이거 나와서 끊는 것도 있고 뭐 여기가 지금 거덜이요 거덜 한마디로. 하나. 자, 이런 건 그냥 이런 건 그냥 늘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가만히 늘어주면 돼요. 아 네, 그런 건 그냥 가만히 늘어주면 돼요. 흐름 좋네. 하나, 둘, 셋. 야 거기를 붙여. 그냥 한칸 뛰는 걸로는 좀 밋밋하다 이거죠. 아, 근데 이런 거 잘못하면 엄청 악수가 되는 건데. 이쪽에는 좋은 영향을 다섯, 끼칠 수가 없거든요. 여섯, 일곱, 저런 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건데. 여섯, 아홉, 두번 남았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좋졌다. 여기를 지금 두면은 꽉 이으면 진짜 여기 튼튼해지면 어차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가 지금 다 죽어요. 네. 그러니까 뭐 하나만 걸려, 뭐 하나만 잡으면 되니까, 예, 은지 입장에서는 뭐 하나만 잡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음. 일단, 여기 늘었으니까, 하나. 이쪽은 살수 있다는 얘긴데 아, 이것도 자세 좋습니다. 요거는 이쪽 나와서 끊는 거하고, 여기 나와서 끊는 거 맛보기니까, 요 석점은 최하 죽은 거죠. 요거 한 방울. 그리고 아직도 여기 못살아 있고. 하나, 둘, 셋. 아, 흐름 좋아요. 예. 하, 진짜. 야, 이거, 예, 이거는 지금 여기 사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든 건데, 야, 이런, 이런 수는, 아, 진짜, 어지간하면 안 돼야 되는 수인데. 예, 자꾸 여기가 두터워지잖아요. 두터워지니까 점더 주고 있는 거예요. 예, 아우 은지 아까 전에 여기 갈 여기 갈는 게 엄청 좋았어요. 이거 갈라 가지고 공격하니까 꼼짝을 못하네. 셋, 넷, 야 이렇게 이렇게 몰아보시나요? 뭐야, 다 살리겠다는 거야? 좀오바 같은데? 아니 이거를 이으면은 이거 맞고 다 살리겠다는 얘기? 이 어떻게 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살렸다는 얘기죠? 살 수가 없는데? 이유면? 이게 어떻게 살겠다는 거야? 아, 이거 막으면 나와서 당장 끌어가지고 다 주는, 보태주는 건데? 어차피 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 살겠다고 해보는 거야? 에이. 이거 나와서 끌으면 다 죽었지. 아 이거 나와서 끌면 다 죽었죠. 설마. 아, 이거 옆으로 느는 게 있나? 눌면 뚫어서 어 이게 뭐야 뚫으면 어떻게 해뭐 어, 이런 수가 있어 이거 단수 치고 있는 것도 단수인데? 아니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눌때이으면이 귀를 버리고 에이 말도 안 되는 거지 지금 왕좌진 대책이 없네 아이 예, 이거 말도 아 이게 뚫었죠 근데 이거 단수 먼저 쳤으면 단수 치면 여기 이길까봐 그런 건데 어차피 후감점을 빵 따내면 무조건 이겼거든요. 여기 귀가 다 들어가는데 예, 이거는 지금 완전 대물이죠 대물이 지금. 예 지금 왕좌진 완전 대물입니다. 자 이거 이제 단수 치면 돼요. 단수 치면은 여기 할때 따내는 것까지 선수네. 아그 와중에 더 이득이네. 아 이거 뚫는 게더 잘했구나. 단수 치면은 지금 거의 던져야 될것 같은데 다섯, 여덟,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늘면 여기 아예 됐어 이거, 빵... <laughs> 이거 빵따름이 <빵따래미> 선수야 <laughs> 아 이거 이거 빵따름 선수는 너무 아픕니다 예, 예 이거 이거 빵따름 선수는 거의 집에 가야죠 에이. 요거까지 늘어놓나요 이거 요거 늘어놓는 거 선수 어, 되면 어, 더 좋거든요 이거 이거 되면 더 대박이고 아홉, 아 진짜 지독하게 둔다 그거 되면 더 대박이죠 왜냐면 따낼 때 여기 선수 한 다음에 이을려고 그러는 건데 그것도 못하게 하는 거니까 어차피 여기는 늘어봐야 이으면 받아야 되니까 아 이게 더 좋네 아 괴롭네 왕짜진 던져야 될것 같은데 이으면 어떡하려고 거기뭐꿈지 꿈지러 봐야 거기 조물딱 뭐 걸어봐야, 걸어봐야 소용없습니다 예. 이거 자꾸 쪼물럭 쪼물딱 쪼물딱 걸어봐야 예 돼지갈비가 주물럭 되는 거예요. 예. 여덟 아홉. 음. 어. 야 이거, 마, 이거 막으면 어차피 받아야 되잖아. 선수를 다 잡았어 <laughs> 여기를. 사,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살린 게더 손해 본 거죠. 이게 선수를 다 잡았으니까. 야 말이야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어. 우 선수니까 또 이거 막어. 이거 막으면 선수야 또 이거. 이거 막는 거 선수지, 이거 빠지는 거 선수지, 뭐 난리났네. 여기가 다 집됐으니까 사기생하는 아 아니 사기생도 아니야 이제 이거 잡혀가지고. 하나, 둘, 아 은지 대단하네. 넷, 다섯, 완전히 그냥 눈물 쏙 빠지게 두는데요, 예 지금 유리하다고 약간 봐주는 뭐 이렇게 양보하면서 두는 게 아니고 유리한데 더 세게 두니까 지금 왕조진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거의 미쳐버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음, 이것도 선수죠, 이거 빠지는 것도 선수야 이제, 이것도 받아줬으니까. 이거 빠지는 거안할 아, 이유가 없어요. 빠지고, 받을 때 여기 한점 잡으면, 여기만 40쯤 나는 것 같아. 뭐, 40쯤이면 이거 하나로 다 하나, 견디는 건데. 둘, 셋, 예, 이거, 이거 늘어놓는게 좋아요, 여섯, 여기. 아. 예선수예요안 두면 여기 밀고 들어가서 죽어요. 예, 안 두면 여기 밀고 들어가서 죽습니다. 지금 흙이 여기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은 그, 요거 한점 잡는 게또 대박이라서. 워낙 크죠? 예, 요거, 요거, 요거 잡는 게 제일 큽니다, 이거. 이거 두지 뭐 이거 잡으면 깔끔한데 이제 둘 데도 없고 이거 잡으면 은 반면으로도 좋은 거 아니에요 이제? 반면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잡으면 은지가 어. 너무 잘 됐어요 여기서 그쵸 아 이거 야 이건 좀심 여기 두는 거보다 두집뜨기긴 두 두집 한데 와 그러네 예 네, 지금 뭐 두집이라도 득 보겠다는 얘긴데 어 진짜 지독하다 <laughs> 치열하게 둔다고 하죠 우리가 진짜 치열하게 둡니다 근데 대박이에요 아, 완전히 왕쩌진이 다음에 겁나서 못두게 만들려고 그냥 이런식으로 상대방을 이겨버리면 상대방이 질려버리거든요 음, 이것도 커요 여기, 여기 뭐 눈목자 들어간거 다 선수니까 아, 이것도 엄청 컸습니다 자체로 어차피 뒷맛은 없다고 보고 둘셋 음. 넷. 음뭐 이건 붙이면 그만이니까 거의 사, 진짜 (40집) 난것 같다 (40집에) 여기까지 (45) (50집) 넘고 거의 (55가) 나있네 덤빼고 근데 여기 (7) 여기가 (6집) (16) (18) (20) (21) (22) 24, 26, 26, (23) (24) (25) (26) (27) 지금 흑이 (50집이) 안 나는데 (100에) (55가) 나 있으니까 반면을 덤을 줘야 돼 오히려 은지가 음지가 덤을 줘야 만만찮아. 에이 이거는 뭐 마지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던지기 전에 한번 해 보는 거. 이 정말 다 죽은 자식 그거 뭐 하는 거야? 다 죽은 자식 만져봐야 뭐 한다고. 에 예, 그냥 마지막으로 그래도 한번 해 보겠다는 건데. 예. 일단 수가 날것 같지가 않아. <웃음> 그냥 <웃음> 요거 치 바꾸려고 막을 요거 치 바꾸고 여기 막을 때 이거 젖히는 거 정도로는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네. 그 아무 한 것도 없어요, 그어 이건 그냥 막아, 막아. 그 정도는 그냥 서비스다, 서비스. 팁 줬다고 생각하지, 뭐. 응. 응. 은지가그 정도는 팁 줬다고 생각해도 돼. 응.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정도는. 응. 이거 늘면 그만입니다, 늘면. 어, 치 받아도, 아, 그치, 치 받아도 되고. 어. 어차피, 요거 이으면은 여기 입구 짜두면 죽나보다, 오히려 또. 요거 이으면 요거 입구 짜뒀을 때, 끊는 거하고 여기 뜯는 거하고 맛보기라 죽네. 둘, 셋, 넷, 다섯, 여 에이, 그거는, 이거는 여기 이으면 수가 나요. 예, 이으면 여기 찔러가지고, 막을 때 이거 돌려치게 한다면귀 붙이면 역전이죠, 그거는. 하나. 근데 이 수는 될 리가 없어. 여기 끊어, 이거 다수 치면. 이유면... 아, 이거 단수 쳐도 안 되죠. 따로따로 해도, 이거를 지금 늘면 수가 나는데 안 늘죠. 이건. 그냥 여기 단수 치면 죽은 것 같은데? 네, 단수 치면 하나, 죽었네. 하나, 네. 셋, 넷, 다섯, 네, 이거 때 단수 치면 죽었어. 일곱, 보태준 거죠? 어떻게 보면. 다섯, 아홉. 네, 보태줬어? 보태줬어. 단수 치면 끝난 것 같다? 지금, 피니시블로 일보 직전인데, 단수 치면 끝났나? 느린 게더 더 정수인가? 느린 게더 정수인 것 같다? 아, 이쪽, 이아 그치. 어차 똑같아요, 어차피. 여기두면 이거, 이거, 이, 날짜로 죽었으니까. 이거 가면 날짜로 죽었어요. 어차피 이게 다 죽었어요. 어우, 문제 다 잡았네. 예. 마지막에 이거 승부수도 안 통하네. 네. 맛보기야, 맛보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쪽 붙이면, 이건 날짜라면 죽었습니다. 끝났, 어, 끝났어요. 날짜 가면 다 죽었어요. 야 근데 여기서, 근데 이거 살리기 전에도 좀 좋았는데, 살린 게뭐 결정적으로 나빴고, 그... 귀를 공짜로 다 죽었으니까. 그 전에 여기 갈라가지고 이거 공격가서 양자랑 맞는 게, 그게 대박이죠. 예, 던져야 돼요. 그거 한 방으로 끝났네. 이야, 멋지게 이겼습니다. 완전 나이스에요. 예. 어우, 다 죽었어. 전멸에 전멸. 어. 네. 예, 던졌네요. 와 진짜 글로비 집에 준우승했던 어, 세계대회 준우승한 예 왕쩌진 선수에게 승리하는 은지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은지 이거 이기면은 진짜 거의 최저급인데요예 은지의 지금 성장 속도가 정말 공포에 가깝습니다. 예, 중국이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예, 은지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